자, 오늘 이제 연휴, 황금 연휴죠. 증권업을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전업 투자자가 됐던 아니면 저처럼 증권업을 이쪽 관련된 사람들이 이런 황금 연휴를 맞이하는 경우가 딱 한 번이에요. 특히 저같은 전문가들은. 왜냐하면 전문가들은 이제 방송을 거의 매일 해야 되니까 황금 연휴 앞두고 아마 이렇게 길게 연휴를 맞이한 거는 거의 처음이지 않나 싶어요. 뭐 추석하고 설 연휴는 다 똑같이 쉬는 거니까요. 이번 황금 연휴를 앞두고 오늘 이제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이번 주 종가가 형성되는 날인데요. 5월에 이제 이틀 시작했고 5월의 전체적인 그림은 어떤지 아실 거고 오늘 다시 한번 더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시황 브리핑 5월 4일 수요일 날 시작하겠습니다. 가면입니다. 코스포인트 가면. 그러니까 가면을 쓰고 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건데, 이제 보통 가면극이라고 하죠. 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 탈, 우리 전통의 탈, 이것도 가면이고요. 그 다음에 뭐 또 가면 무도회도 있고요. <laughs> 또 뭐 슈퍼맨 얼굴 내놓는구나. 예. 하지만 옷을 바꿔 입잖아요. 배트맨, 예, 대표적인 가면을 쓰죠. 또 뭐 아이언맨도 마찬가지고요. 가면을 쓴다라는 것, 한때 문제가 있었죠. 마스크 쓰고서 나오지 마라. 뭐 지금도 아마 그럴 것 같은데요. 테러 방지법에 의해서 가면이 최근에 이번이 아니라 작년이었던가요? 예, 좀 논란이 됐었는데 5월의 코스피 포인트는 그런 가면입니다. 논란이 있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먼저 경기 선행지수와 동행지수 하향. 이거 벌써 보여드린 지 좀 됐죠? 기억하십니까? 경기 선행지수와 동행지수는 뭐 매일 볼 건 아니, 매일 볼 것도 아니고 매일 나오지도 않으니까요. 하지만 분기별에 한 번쯤은 꼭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거나 두 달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씩 보면 최고 좋은 건데요. 경기 선행지수와 동행지수에 대해서 제가 누누이 강조해줬습니다. 중대 지표입니다. 투자하신 분에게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될 겁니다. 큰 틀을 보는데 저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두 번째, 보험주 기준 이탈 여부 주목입니다. 이 보험주 왜 봐야 되는지 제가 얘기해드렸어요. 세 번째, 기관 수급, 무엇을 팔고 있나요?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선행지수와 동행지수는 기준을 보는 방법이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를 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선행지수가 보통 103이라고 했습니다. 103의 언저리를 가면 거의 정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뭐 98 하회를 하면 이건 뭐 대박 기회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준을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를 해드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3개월, 4개월 연속 하락하는 전표가, 그러면 이건 거의 그쪽 방향의 추세로 가는 경우가 지금까지 공통된 특징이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지난 10월인가요 이게? 10, 11월, 12월, 1, 2, 10월인가요? 아, 이게 10월, 11월? 10월일 거예요. 고점이. 연속 낮아지고 있었거든요. 이번 3월 기준으로 발표된 건데 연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선행지수, 동행지수, 데드크로스가 나와 있지는 않은데 연속 낮아지고 있다라는 건 경기 둔화 우려와 주식 투자에 있어서도 투자의 참 눌림의 시기라고 보기는 애매한 상황이라는 얘기죠. 데드크로스가 발생되면 최소한 6개월간은 뭐한다? 시장이 굉장히 크게 찬물이 끼얹으니까 그때 너무 적극적으로 나서지 말고 좀 차분하게, 그리고 때를 보면 돼요. 그때부터 이제 뭐랄까요? 적극적인 표현보다 공격적인 게 맞겠죠. 공격적인 저점 매수를 나설 시기를 뭐 이런 시기를 보는 거죠. 이런 시기. 예? 과연 지금은 공격적인 시기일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 이 점을 우리가 살펴보면 되고요. 이걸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은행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100대 경제 지표 열어보시면 거기 나옵니다. 이렇게 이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선행지수와 동행지수가 연속적으로 우하향을 하고 있다는 점, 아직 데드크로스는 아닙니다만 우하향하고 있다는 것. 눌림보다는 그 우하향을 연속적으로 3, 4개월 했다면 이건 지속적인 방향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유의해 봅시다. 이것만 지금 최근에 보다도 보이시잖아요. 연속적으로 우하향하고 연속적으로 우하향하고, 그리고 데드크로스 나온 지점부터 데드크로스 나온 지점, 폭락의 정조가 있었던 시점이잖아요. 2007년도 뭐 이때 데드크로스 나오고 데드크로스 나왔던 시점, 2011년도 연초. 근데 2011년도 연초에도 막 시장이 올라갔죠. 고점 돌파하고 막 4월에. 흥분할 거 없다니까요. 다 빠질 것들인데 뭐. 근데 그럴 때 당한다고요. 지금은 아직 데드크로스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더 미치고 팔짝 뛸 일이죠. 만약 데드크로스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더 강하게 떨어질까요? 시장이. 이런 큰 기준의 흐름을 꼭 기억하시 바라고, 선행지수, 동행지수가 계속 하향했다는 것. 보험주입니다. 보험주는요, 제 삼성화재 기준을 얘기했고, 보험주가 약세로 가는 이유는 결국 경기 안 좋다는 얘기잖아요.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가계에서도 소득이 증가하지 않고 소비 지출을 줄이기 시작하면 보험 해지율이 높아집니다. 최근에 보험 해지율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 뭐 자명한 사실인 거고요. 최근에 삼성화재부터서 동부화재, 현대해상, 그 다음에 코리안리 이렇게 좀 살펴볼 텐데요. 삼성화재는 제가 이 지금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삼각지 수렴을 그려놨어요. 삼각지 맥점이 한 30만 5천 정도 되는데 어지간히 흔듭니다. 원래 그래요. 삼성화재는. 네? 원래 그래요. 굉장히 보수적인 어떤 투자자는 삼성화재를 웬만큼 빠졌다. 웬만큼 빠졌다라고 하면 이제 뭐 고점 대비 한 15%씩 뭐 하락했다. 그러면 뭐 걔는 뭐 웬만큼 빠졌기 때문에 곧 반등이 나오는 그런 국면인데 정말 오밀조밀하죠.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움직이는데 지금 어떻게 보이냐면 삼각지 맥점에서 맥점까지 도달을 하려고 하다가 밀려버렸다고요. 그럼 얘는 전저점 깨지는 방향으로 지금 벌써 틀고 있는 거다라고 저는 해석을 했어요. 두 번째, 현대해상입니다. 현대해상은 이제 좀 틀리죠. 밸런스가 비슷한데 뭔가 좀 틀리단 말이에요. 예. <clears throat> 거래량이 이렇게 지금 터진 다음에 이 기준으로 지금 위에서 머무르고 있죠. 그러니까 29,000원 일단 지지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완전히 뭐 추세를 꺾었다라고 표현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디테일하게 보면 다시 한번 이 고점 라인, 제가 파란색 그려놨잖아요. 이 라인에서 60, 122 데드 크로스 나옵니다. 데드 크로스 나온 자를 지지 반등 주다가 이탈하고 반등 주고 반등 주다가 지금 밀려버렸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바로 4월의 저점과 5월의 저점 이렇게 깨버리면 얘는 뭐 줄줄이 내려오는 거죠. 33,000원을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 동부화재입니다. 동부화재는 좀 더 버티네요. 그쵸? 이 기준이에요. 또 여기도 얘 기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선을 일봉상 이탈을 하고 나서 점진적으로 저점 저점 낮아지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여기 전저점 라인 그려놨죠. 올해 저점이죠. 올해 저점을 깨지면 추세 이탈이죠. 뭐 이거는. 코리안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지금 바로 이 전저점, 올해 전저점을 전부 다 안 깨고 있잖아요. 근데 그 근처로 내려오고 있다는 거는 깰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전부 다 밸런스가 약간씩 다릅니다만 특징은 뭐예요? 고점이 다 낮아지고 있고 올해 저점대를 향해서 밀고 있다는 것. 근데 아직 저점은 깨지 않았다는 것. 이게 특징입니다. 깨진다면 시장은 푸시를 당하고 있겠죠. 그걸 주목해야 됩니다.